안녕하세요. 홍유리입니다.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어떤 얘기를 해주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참고 영상들을 좀 살펴봤어요. 근데 많은 연사들이 그 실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다른 얘기는 없을까 제 경험을 좀 돌이켜봤는데요. 저야말로 그 실패 연속인 삶을 살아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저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연속되고 지난한 실패 시간들을 겪고 있었죠. 재밌는 건 언제나 실패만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 사이사이에 작은 성공의 순간들이 있습니다. 반드시 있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은 그 성공의 순간들을 발판으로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미 그 지난 4년 동안 그 무시무시한 과제와 학교 생활을 견뎌낸 사람들입니다. 사회로 나갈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고 저 문 앞에 기다리고 있는 수많은 기회를 포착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인 거죠. 진부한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습니다. 누구에게나 다가오는 일일 것이고요. 그 안에서 어떤 그 작은 순간들, 작은 성공의 순간들을 꼭 잡고 앞으로 한 발씩 한 발씩 나아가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찬란한 미래를 응원합니다. 졸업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은 축하받을 자격이 있고 여러분의 어머니, 아버지 그리고 가족들, 사랑하는 사람 모두가 이 좋은 자리에 초대돼서 축하를 받아야 됩니다. 저도 졸업을 여러 번 해봤지만 졸업을 한다는 게 얼마나 고단한 일이고 때로는 고독한 일이고 힘든 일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자랑스럽고 여러분의 앞날에 정말 좋은 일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무슨 얘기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요. 결국은 인간은 누구나 자기가 살아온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유학 한 8년을 하면서 조지아와 펜실베니아에서 7년 동안 피자 배달을 했습니다. 이 깜깜한 밤에, 눈 오는 밤에, 비 오는 밤에, 아무도 다니지 않는 섣달 그믐날에 혼자 피자를 배달하면서 참 많은 걸 배웠는데요. 그 중에 세 가지가 특히 기억에 납니다.
그 중에 이제 하나부터 이야기를 하면요. 이 <clears throat> 피자를 배달하다 보면 항상 이렇게 팁이란 걸 기대를 해요. 누가 팁을 많이 줄까? 근데 보면 팁을 많이 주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팁으로 먹고 사시는 분들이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팁으로 이렇게 먹고 사는 게 어떤 건지를 잘 이해하는 사람들이죠. 그래서 비 오는 날, 눈 오는 날, 이런 새벽에 가면 팁을 많이 줍니다. 거기서 제가 배운 게 역지사지라는 겁니다. 아, 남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구나. 내가 보는 게 다가 아니구나. 인간이라는 게 그렇게 똑똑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남의 시선에서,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나를 이해하는, 그게 세상살이에 참 좋습니다. 그러면 교만할 일이 없습니다. 두 번째는 뭐냐면, 이제 피자 배달을 하다 보면 항상 이 신호등을 만납니다. 이제 멀리서 이제 직진 길이 많으니까. 근데 그 신호등을 보면서 빨간불이라고 절망할 필요가 없고 녹색불이라고 좋아할 필요가 없습니다. 특히 이제 녹색불일 때 좋아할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, 내가 그 신호등까지 가면 반드시 바뀌어요. 빨간불로. 그러니까 또 기다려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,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순간순간 선택을 할 때 할 수 있으면 안 가본 길, 할 수 있으면 지금 당장 좀 피곤한 길, 지금 내가 약간 귀찮은 일을 하라는 거예요. 그게 좁은 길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, 그 좁은 길을 선택하면 어느 순간 그게 여러분한테 넓은 길이 될 겁니다. 남들이 만들어 놓은 넓은 길로 갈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 길을 만들어 가세요. 세 번째는 뭐냐면 또 역시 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이제 피자 배달을 하다 보면 막다른 길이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. 저기는 길이 없네? 근데 희한하게도 모든 길의 끝에는 또 다른 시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배운 게 뭐냐면, 아, 일의 시작과 끝을 모두 아는 사람은 없겠구나. 그리고 끝이 끝이 아니구나. 그래서 여러분도 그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지칠 때, 힘들 때, 아, 이제 더 이상 뭔가 헤어날 길이 없다고 생각할 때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둘러보시면 거기서 또 새로운 시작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항상 기억하십시오. 제가 수업 시간에 했던 말도 있고 만날 때마다 해주는 말이죠. 천상천하 유아독존. 세상에 여러분이 가장 소중합니다. 내가 있고 그 다음에 가족도 있고 친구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나를 가꿔야 되는데 나의 몸과 나의 영혼과 나의 머리를 가꿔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일기도 좀 쓰시고 산책도 하고 혼자 시간도 꼭 가지세요. 그리고 자기를 늘 위로해주는 그런 시간도 필요합니다. 자, 여러분 너무 축하드리고 여러분의 앞날에 행운과 멋진 인연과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또 좋은 어떤 이제 일을 해서 저를 또 찾아오는 그런 날을 기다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